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좀 기다려. 기다려라. 밥 줄게. 엄청 싸놨네 또 오늘도. 좀 기다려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옳지. 가만히 있어라. 가만히 있어라. 밥 줄게. 야, 너는 똥을 한 군데다 싸야지. 그냥 이렇게 사방 싸놓으면 어떻게 하냐. 생전 깨끗한 물 아니면 먹더라냐 너는. 아이고, 잘들 잤어? 밥 한 줍까지 막 모두 나와서 기다리냐? 아이고, 그래, 얼른 들어가, 들어가, 밥 줄게. 야, 너는 뭐가 급해서 그렇게 막 한 마리 두 마리씩 막 쌍으로 앉아, 쌍으로. 얼른 다, 얼른, 얼른 다 와서 밥 먹어라. 알았어, 알았어. 어, 그래, 알았어. 들어가, 들어가. 어서 들어가라. 들어가, 들어가. 어서 들어가라. 하나 밥 줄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개 놔놓고 뭘 알라놨다고 그렇게 그랬어. 아이고, 예쁜 것들 참. 여기나 놔놨어? 저 밖에 나가 놀아. 여기 있지 말고. 여기도 두 개나 놔놨네. 아이씨, 여기도 또 하나 있네. 오늘은 왜 덜 나? 어제는 12개 놨더만. 오늘은 많이 안 났네. 밖에 나가 놀아. 밖에 나가. 밖에 나가 놀아. 밖에라 나가. 옳지. 밖에 나가. 나가, 나가. 나가서 놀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밖에 안 되잖아. 밖에 나가. 날 따셔 오늘은. 그러고 야, 너 쑥놈 장닭 암닭들 은간히 괴롭혀라잉. 괴롭혀도 좀 얌전하니 괴롭혀. 등들이 다 삐끼 놓지 말고. 에이, 참 해도 너무해. 아이고, 이쁜 새끼. 너 얼마나 이쁘냐. 날지 마. 다른 애들 놀래. 애도 알아. 날기는 그냥 가면 되지. 우리 오미자 밭인데요. 근데 여기 또 저기 손님이 왔다 갔습니다. 이게 지금 이게 고라니 똥이에요. 고라니 똥.
고라니가 아주 여기 살아요, 살아. 여기 따뜻한 이제 그 오미자 밭 사이에 풀 하나씩 나는 것이 그 뜯어 먹으려고 이렇게 저녁에 또 밤손님이 왔다 갔네요. 여기 토끼도 나와요. 토끼도 와서 밑에 이 줄을 그냥 이빨로 그 날카로운 이빨로 그냥 착착 잘라버리면, 이렇게 오래된 것은 괜찮은데 갓 이제 시설에서 해놓은 걸 그렇게 잘라버리면은 오미자 타고 올라가기 전에, 줄기 타고 올라가기 전에 이 굉장히 어려움이 많죠. 꼭 이어야 돼요. 다시 이어야 오이망이나 호박망이 팡팡하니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아주 그 토끼 참 그거 여기서 일하면 저쪽에서 귀 쫑고다니 내다보고 안 도망가요. 안 도망가고 있다가 또 사람 이제 가면 또 내려와서 또 하고. 작년에 뿌린 거름인데 진기는 뭐 밑으로 다 빠질 거죠. 이제 올해 또 거름 할 거예요. 올해는 개분하려고 닭똥거름 하려고요. 오미자는 닭똥거름이 참 좋더라고. 자주 하면, 매년 하면 안 좋지만은 한 3년에 한 번씩, 3년에 한 번 정도는 닭똥을 해줘야 땅도 좋아지고 좋습니다. 단 한 가지 이제 결점이, 그런 거름을 많이 하면 이게 두더지가 전부 그냥 뿌리 밑을 파가지고, 이것도 지금 이게 또 두더지 굴이네. 이것도요. 이렇게 두더지가 이렇게 두더지가 이렇게 일궈요. 어떤 사람은 뭐 두더지가 많이 다니면 산소가 공급이 돼서 뭐 오미자에 좋다고 그러는데, 이렇게 오래된 나무는 그나마도 좀 괜찮지만은 심은 지 얼마 안 된 나무는 밑에서 두더지가 그냥 일궈 놓으면 그 가뭄도 타고 죽어요, 나무가. 두더지를 어떻게 퇴치를 해야 되는데 방법이 없어요. 퇴치할 방법이. 어떻게 잡을 수도 없고, 이게 또 민감해 가지고 사람 손 탄 것은 절대 건드리지 않는다고 하니까 어떻게 할 수도 없어요. 그냥 죽으면 또 심고 죽으면 또 심고 그러는 거지 뭐. 근데 그 씨잘데기 없는 것들은 왜 그 번식력도 얼마나 강한지, 이것도 이게 전부 두더지 그지, 두더지. 번식도 얼마나 강한지, 아이고 그냥 말도 못해. 한 마리 그냥 어디 나면 이건 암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암수가 없이 그냥 저 혼자 그냥 새끼 낳고 그러는 것 같아.